지금 우리가 역사적으로 역사 공부할 때 어떤 무신정권의 잘못을 극복하지 못해서 나라가 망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 시점에 있는 거예요. 지금 내란 세력을 일소하지 않으면 지금 우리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못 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란 종식을 위해서 지혜를 모으는 게 필요하고 지금 민주당이 온통 개헌하냐 마냐로 하루 종일 의원들이 토론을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그거 토론할 땐가요?
예.
지금 윤석열을 어떻게 재구속시키냐.
네.
지귀연을 어떻게 압박하냐.
그렇지.
김건희를 어떻게 할 거냐.
어. 그렇지.
이런 거 채해병 특검은 어떻게 추진할 거냐. 이거를 얘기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개헌이 던져지면서 분열 요인이 됐다.
예.
이것부터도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된다.
네. 의-
순수한 의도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 결과적으로 개헌특위 구성하면요.
맞습니다.
거기에 국힘도 들어옵니다. 근데 국힘이 오늘도 뭐라 그랬는데요. 어제 오늘. 이게 이재명 심판 선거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번 대선은 내란 세력 척결, 예, 그리고 민주회복 이게 기본으로 가게 됩니다.
아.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그래서 이번 대선의 시대 정신은 내란 세력 척결입니다.
네. 내란 종식. 그렇지.
음.